본가 도착했어요. 부산은 어제 도착했는데 집은 오늘 왔어요. 집에 왔으니 저희 집 고양이 소개해드릴게요. 이름은 양이고요. 여섯 살입니다. 귀여워. 숙취로 하루 종일 자다가 이제 일어나서 밥 먹어요. 옷장에 숨어있는 양이한테 인사해주고 씻고 나왔어요. 주말은 원래 이렇게 가족이랑 티비 보는 거죠. 자취하면서 잘 못 먹는 과일도 먹어줍니다. 그럼 저는 이만 자볼게요. 그럼 안녕. 좋은 아침입니다. 본가에 왔으니 합법적인 돼지 파티를 해보도록 할게요. 뭘 봐? 협찬 사진 찍어야 할 게 있어서 엄마랑 같이 산책 나갔어요. 그러고 집에 와서 양이랑 눈물의 인사를 해봅니다. 보고 싶을 거야. 아버지가 부산역까지 데려다 주셨어요. 아, 진짜 맛있어요. 일요일 부산역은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예매를 늦게 해서 입석으로 갑니다. 친구가 준 생일 편지 읽고 있어요. 오고 싶지만 안 오고 싶었던 서울집에 도착했어요. 저 배가 너무 고파서 설렁탕 한 그릇 하고 집으로 가줍니다. 여러분도 월요팅 하세요. 회사에 저 같은 분이 들어왔어요. 어디서 본 틱톡을 따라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 한마디 내뱉으면
진짜 보양식이네. 간장 보양식이죠?
진짜 무서워서 말을 못하겠어요. 점심은 보양식으로 한 마리 먹었는데 <laughs> 제가 한 마리 어이없어서 냅다 뜁니다. 강남 팝업 가는 길인데 고토에서 길 잃었어요. 저 아직 서울 사람 아닌가 봐요. 강남에 엄청 큰 캘리 팝업 열었는데 평일에는 사람이 없으니 다들 평일 시간대 이용해보세요. 그리고 커버 메이크업 이번 주 안에 보여드릴게요. 안 닮았을걸요? 출근해요. 오늘은 생일 선물로 받은 뉴진스 디토 카메라 한번 써보려고 해요. 찰칵. 이게 뭐죠? 뚝배기 불고기입니다. 맛있네요. 저희 회사 자랑입니다. 이분 말고 한강뷰요. 퇴근해요.
아, 자꾸 저 찍어요.
좋으면서 틱톡 워크숍 들었습니다. 디토 카메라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몇 장 더 남겨드립니다. 소리도 나름 잘 들어갑니다. 오늘은 이게 끝이에요. 그럼 안녕. 출근해요. 저는 돈은 없지만 살은 많은 직장인이라서 오늘은 다이어트식 먹습니다. 이분이랑 먹어요. 사람 많이 탄 엘리베이터에서 이상한 표정으로 저를 웃겨요. 진짜 나쁜 사람이에요. 저 오늘 살면서 처음으로 팀 회식 해봤는데 동치미 국수가 진짜 맛있고 고기도 여기 진짜 맛있어요. 진짜 든든한 저희 팀원분들입니다. 이 차까지 깔끔하게 달려주는데 생각보다 과음을 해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요. 집에 와서 보니까 황도 호호 불어서 먹는 제 모습이 있어요. 이게 뭐죠 진짜? <laughs> 재밌다. 금요팅입니다 여러분. 출근해요. 여러분들 그런 날 있지 않으신가요? 분명 눈을 뜰 때 이런 기분이면 안 되는데 너무 개운했어요. 맞아요. 저 지각했어요. 한강뷰는 예쁘네요. 오늘도 출입증 안 가지고 왔어요. <laughs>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진짜. 해장을 하러 왔습니다. 분명 실사람들 두 명이서 내려왔는데 나중에 네 명이 돼 있었어요. 출입증 안 가지고 와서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영차. 마치고 살 게 있어서 이손 매장 왔습니다. 직원분이 너무 친절해서 기분 좋았어요. 사실 몸이 좀 안 좋아서 집 가면 기절할 것 같아가지고 저녁 챙겨 먹고 들어갔어요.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 여러분, 불금 보내세요. 출근 안 해요. 플로깅 하러 가요. 비가 너무 많이 내리는데도 한다고 모여 있어요. 그래도 나름 추운데 서서 게임하니까 뭔가 전우애 같은 게 생기기도 하네요. 근데 비 너무 많이 와서 플로깅 못하고 바로 회식하러 왔어요. 그래서 성수 근처라 가지고 팝업 갔습니다. 젠틀몬스터 팝업 이번에 열렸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가보세요. 아니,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는 건지 신기하지 않나요?
고양이?
오늘까지는 솔드 아웃 팝업이 있길래 바로 다녀왔어요. 옷 진짜 이쁜 거 많고 저 바로 찜해놨습니다. 성수는 한 걸음마다 팝업이 있어요. 시엔나 팝업도 다녀왔습니다. 여기 소금빵 제가 서울에서 먹은 것 중에 진짜 제일 맛있어요. 진짜 여러분 꼭 한번 가보세요. 제 구 년지기 친구랑 불타는 토요일 보냈습니다. 여러분, 남은 휴일 잘 보내세요. 굿모닝입니다. 친구랑 오늘 헬스 같이 가기로 했어요. 얘 진짜 헬창이거든요. 힘들어하네요. 저는 사실 하체충이라서 하체만 하는데 친구가 오늘 상체 하자고 해서 상체 하다가 결국 하체로 마무리합니다. 불태웠어요. 얼굴이 말이 아니네요. 오늘의 점심 메뉴는 부대찌개입니다. 집 근처에 아인슈페너 맛집이 있다고 해서 다녀왔는데 친구가 사줬어요. 근데 진짜 맛있어요. 여기 진짜 대박. 그렇게 하고 집으로 귀가해줍니다. 오늘은 하루 종일 생각 정리를 좀 했는데 여러분들은 생각 정리할 때 어떻게 하시나요? 저는 일기 쓰면서 좋은 노래 듣고 맛있는 거 먹습니다. 여러분, 월요일이지만 월요일이 아니네요. 그럼 안녕. 출근하지 않는 직장인에게 제일 중요한 게 뭔 줄 아세요? 밀린 병원 가는 거예요. 여긴 제가 일 년 넘게 다니는 에스테틱 샵인데 피부 고민 있으신 분들 여기 한번 꼭 찾아보세요.
인더뷰티?
내돈내산 찐 후기입니다. 점심은 닭 먹어요. 저는 분명 중짜 시켰는데 진짜 많이 챙겨주셨어요. 닭강정엔 콜라 먹어야죠. 그래도 양심상 제로입니다. 후식도 챙겨왔는데 진짜 맛없었어요. 가려고 했던 병원이 문을 닫아서 동네에 좀 오래된 정형외과를 갔는데 약간 경로당 느낌이었어요. 가자마자 발목에 주사를 꽂아주시더라고요. 여러분들 다치지도 말고 아프지도 맙시다. 내일 출근이라니 믿기지가 않습니다. 화요일 세포 출근해요. 아니요, 저 출근 못하겠어요. 눈 마주치자마자 달려오는 개냥이들 아시나요? 친구들을 위해서 주머니 속에 치루 하나씩 꼭 담고 사셔야 합니다. 디자이너님이랑 라면에 핫바 야무지게 먹고 있었는데 네 번의 기회를 모두 다 써버렸습니다. 근데 뜯는 곳이 따로 있었어요. 와, 유진님이 저를 그려주셨어요. 거절하겠습니다. <laughs> 우와, 역시 디자이너. 퇴근해야지. 오늘은 힐링하러 제 최애 스시집에 왔어요. 만약 사당에서 또간집 찍으면 저 이 집 말할 거예요. 이 아보카도 스시가 의외인데 아보카도 싫어하거든요? 근데 되게 맛있어요. 새우튀김에 누룽지 우동까지 야무지게 먹었습니다. 여러분, 내일까지만 버텨봐요.
출근해요. 저희 회사 일 층 로비에 이런 로봇이 있는데 오늘의 운세를 봐줍니다. 유진님 먼저 봤을 때 너무 안 좋게 나와서 옆에서 낄낄거리고 웃었는데
냉수 먹고 속 자리는 편이 나을 수도 있다는.
운수에 맞지 않는 소원은 성취될 수 없음.
이렇게 사진도 찍어줍니다. 하나, 둘, 셋. 김치. 꽃가게 주인이 싫어하는 도시는 시드니. <laughs> 퇴근하고 즉흥으로 여의도 공원 놀러가기로 했어요. 솜사탕 만들어주는 기계에 신나는 노래가 나와요. 사실 둘 다 탕후루 먹으러 온 건데 없어서 아쉬운 마음에 치킨을 시켰어요. 한 시간이나 걸려서 도착했습니다. 진짜 맛있어서 봐준다. 저는 유진님이 숨만 쉬어도 너무 웃겨요. 지금 그냥 사진 찍고 있는데 웃겨요. 맛있다고 신신당부를 하셔서 먹어봤는데 그저 그랬습니다. 와, 내일 어린이날이다. <laughs> 출발해요. 오늘 쉬는 날이라서 그런지 빨간 버스가 텅텅 비었네요. 오늘도 유진님 만나요. 이 정도면 좋아하는 거 아닌가요? 팝업 스토어 가서 술 한잔 했더니 금방 알딸딸해졌어요. 술 마시자마자 바로 해장 갑니다. 연어 초밥이랑 아이엠바이오에서 그 미디엄 세트 먹었고요. 신기해 보여서 바질 오이스틱도 시켜봤습니다. 사실 여기 마라탕면 하나 더 추가해가지고 둘이서 진짜 깔끔하게 먹었어요. 밥 먹고 있는데 옆에 커플 애정행각이 너무 심해서 밥맛 떨어지는 중입니다. 끝이 아닙니다. 오설록 아이스크림 하나씩도 먹었어요. 바질 오이스틱 후기입니다.
와, 입안에서.
그러시답니다. 사실 바질 향 거의 안 났고요. 그냥 먹을만 했어요. 유진님은 먼저 가셨고요. 저는 옷 살 게 있어가지고 알아서 쇼핑하고 집 가는 길이에요. 예전부터 가고 싶었던 동네 책방이 문을 열어서 다녀왔습니다. 책방 주인분이 추천해준 책 한 권 똑딱 읽고 집 가는 길입니다. 오늘도 하루가 길었네요. 여러분 남은 주말 잘 보내세요.